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고병영 원장입니다. 여러분의 피부 문제에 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레디어스를 추천드립니다. 콜라겐을 생성시키는 물질을 피부에 직접 주입시켜서 피부 탄력을 증가시킴과 동시에 피부 볼륨까지 줄 수 있는 피부에 마치 활기를 불어넣는 시술입니다. 레디어스는 CMC 겔이라고 하는 카하 성분과 같이 들어가 있는 겔 성분이 피부에 주입 후 6주에서 8주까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시술 직후부터 마치 효과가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콜라겐이 재생되는 일정 시간이 필요한데요. 콜라겐 재생은 4주 후부터 콜라겐이 재생되는 효과가 생기고 6개월 후에 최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레디어스는 손주사로 직접 놓는 방식이 아닌 피부에 구멍을 뚫고 cannula라고 하는 관으로 직접 피부에 주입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취크림을 충분히 바른 다음에 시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통증에 대한 부담도 적습니다. 레디어스는 콜라겐뿐만 아니라 proteoglycan이라고 하는 수분감을 보충시켜주는 성분뿐만 아니라 탄력 성분까지 증가시키기 때문에 피부결을 좋아지게 하고 볼륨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피부가 더 탱탱해지고 수분감까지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콜라겐을 재생시켜주는 레디어스는 결국 콜라겐 생성을 돕고 떨어진 탄력을 잡아주는 시술과 같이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같이 하면 좋은 시술로 추천드리는 시술은 바로 울세라와 써마지입니다. 울세라는 피부 근막층을 초음파로 자극해 떨어진 탄력을 쫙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써마지는 고주파를 통해서 피부에 열을 가해서 콜라겐을 생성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레디어스와 궁합이 좋습니다.